메이데이! 메이데이! 여기는 원더케이오의 죠스! 우리는 도움이 필요하다! 메이데이! 메이데이! 여기는 원더케이오의 죠스다! 응답하라! 어? 이거 뭐야? 이거 어디 갔어?
이거 볼 죠스.
아씨, 뭔데?
잠깐이면 돼. 잘 봐. 여기에 감자 하나랑 약간의 후추만 넣으면 많은 감자튀김을 만들 수 있어. 해? 어때? 우주 노벨상감이지?
아이씨. 잠깐. 이거 전화선 아니야?
응. 필요해서 썼어.
에? 거기에?
응. 어차피 교신도 안 되니까.
미쳤냐? 어떻게든 교신을 해야지!
아, 안 돼! 아.
아이씨, 야! 놔! 놓으라고! 어? 어? 야, 덕희야, 저거 우주선 아니야?
아닌 것 같은데.
아! 어? 야, 저거 뭐야?
조스야! 조스야, 나를 저기로 던져!
어디? 저기? 짜! 야, 빨리!
찾았다! 조스야, 이걸 맞으면 괴물을 무찌를 수 있어.
아이, 닥치고 서둘러!
조스야, 일단 엎드려봐.
야!
응. 자, 그대로 있어봐.
어, 야, 잠깐만! 지금 뭐 하는 거야?
여기에 쏴야만 해.
야, 꼭 여기여야만 하냐?
어, 아, 아, 어, 후추. 아! 아! 죠스야, 이번에는 진짜 방법을 알았어.
닥쳐! 방법은 무슨 방법? 다 죽게 생겼는데! 야, 미쳤어? 지금 뭐해?
에? 에?
야, 씨, 머리 밟지 마!
어? 아. 아! 아! 어, 응. 어, 안 돼.
아?
거기 후추밖에 없는데.
애취!